안녕하세요.
저는 조이고요. 저는 깨알이고요.
저는 재미입니다. 와.
<laughs> 저희가 오늘 새로운 게스트를
또 왔네.
바로
안녕하십니까.
땅콩잼자매 얘 누구야? 땅콩잼자매.
맞아요, 친구.
아, 그래? <laughs>
여기 친구 왔어요.
안녕하세요, 딸기잼이요.
맞아요.
맛있겠다.
자, 준비 대결입니다.
근데요, 여러분은 마라탕 최애 재료는 뭔지 댓글에 남겨주세요.
자, 일단 추천 오십시오.
저 다들 아, 시작했어요. 빨리 오세요.
잠깐만요, 제가 저는
대결 아니에요. 대결 아니에요. 대결 아니에요.
저는 일단 옥수수면이 제일 좋다고 생각해요.
저는 좀 옥수수면이랑 건두부랑
빨리 오십시오.
입니다.
저는 제일 좋아하는 거 솔방울 오징어. 저는 두부피랑 두부, 아니 건두부랑 푸주 두부로 만든 거 제일 좋아해요.
5분 안에 촬영하고 5분 안에 끝나게 챌린지를 할 거예요.
맞아요.
죄송합니다. 오래 찍으려고 원래 이게 저희 콘텐츠가 이제
야야야야야, 떨어져.
고양이 고양이 말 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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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고양이 고양이
이 영상에서 베이컨을 보면 끝납니다. 그럼 바로 가볼까요? 오늘 베이컨을 매우 조심해야 될 것 같네요. 과연 저희는 베이컨을 보지 않을 수 있을지.
아니 여기 위에 베이컨이
어? 끝났습니다.
베이컨처럼
영상은 끝났습니다.
두비두밥 두비두바 두비두밥.
잠깐 베이컨.
생긴 사람이 있는데 베이컨처럼 생긴 사람이
아무래도 제가 제일
지금 2분 30초라서 저희 벌써 반 찍었거든요.
맞아요. 저희는
죄송합니다. 오래 찍어야 되는데 저희가 지금
고양이 말 고양이 말 고양이 말 고양이 말 고양이 말 고양이 말 고양이 고양이 말 말.
딸기잼은 마라탕을 별로 안 좋아한다고 들었는데 진짜인가요? 충격입니다.
아니요.
마라탕 덕후들인 저희들은.
저는 마라탕을 좋아하긴 하는데 너무 살이 많이 쪄요. 마라탕.
맞아.
제가 근데 마라탕 한 번 먹을 때 재료를 너무 많이 담고 많이 먹어가지고 제가 너무 좋아해서 괜찮아, 맛있게 먹으면 염증.
맞아.
옛말에 그런 말이.
맛있게 먹어야지. 벌써 우리 1분밖에 안 남았어요. 빨리 빨리 하고 싶은 말 빨리 하고 싶은 말 각자 하세요.
당연하.
자, 저희는
사랑해요, 두콩이분들. 저희 애칭 두콩이에요.
맞아, 저희 두콩이죠. 두콩이 언니!
네?
우리 이거 NG봉.
5분 동안 촬영하고 5분 동안 편집할 수 있는 10분이라는 시간을 저희에게 주었습니다.
나 오른쪽.
여기 푸주인가?
나 떨어졌어, 저는 이제 구독자 100명이라 그런 거 되면 친구들한테 다 말할 거예요.
그냥 바로 가기. 소고기인가? 목이버섯?
우리 친구들이 와.
전 지금 부기가 1000명이에요.
왜냐면 저희 100명이 되면은 Q&A 할 겁니다.
저 벌써 지금 곧 있으면 30초 남았어요.
30명.
30초.
근데 저희 구독자 30명이에요.
여기 우리 친구들이
감사해요. 다 들어왔.
똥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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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똥꼬.
저 여기에 제가 아는 동생 친구 다 들어왔는데.
어떡해요? 저희 콩이 분들인가요, 혹시?
제가 근데
어떡하죠? 여러분! 전 사요나라 하겠습니다.
사요나스
하나, 둘, 셋.
시작! 연습 베이컨 It's me your kiwi 프대학. 여러분 1초 남았어요. 다들 다시 사요나라 하세요.
다들 사랑합니다. 아이스테르.
안녕.
안녕! 구독해주세요!
두비두밥.
두비두밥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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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두비두밥.